안녕하세요, 코인그램입니다. 네, 저번 주에 제가 영상 올려드렸잖아요. 폴리매쉬 좀 좋아 보인다. 우리 틀린 그림 찾기 해야 된다. 아, 같은 그림 찾기죠? <laughs> 네, 죄송합니다. 같은 그림 찾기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간단하게 이제 폴리매쉬를 또 좀 더 분석을 해보려고 해요. 뭐 직전 당연히 저점은 낮추지 않은 모습입니다. 제가 저점을 낮추지 않는 코인들을 좋아하고 되게 긍정적으로 볼 수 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당장 여기서 단기 추세를 주말간 돌파하려고 시도했지만 돌파는 못했어요. 돌파는 못했고, 그리고 요 고점과 요 고점을 좀 이어보면 이제 삼각수렴이 좀 끝나는 모습을, 이렇게 삼각수렴이 끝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다. 물론 아래로 나올 수 있지만 아직 저점을 깨진 않았기 때문에, 저점을 훼손하진 않았기 때문에 저는 상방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네, 상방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단기 하락 추세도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요 저점을 낮추지 않고, 물론 고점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지만 이게 조금 제가 차트가 이게 보시기 좀 힘드시죠? 그래서 트레이딩 view를 잠깐 보여드릴 건데, 지금 폴리매쉬는 RSI도 높이고 있고, 한마디로 매수세도 증가하고 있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습니다. 저점을 낮추더라도 일봉에서 상승 divergence가 걸릴 확률이 매우 높은 차트죠. 높은 차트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저점 낮추지 않고 고점은 지금 돌파하지 못했지만 주말간 돌파는 시도했다. 돌파 시도했고, 그리고 지금은 현재 50일 일봉상 50일 EMA랑 200일 EMA 사이에 갇혀서 200일 EMA는 지지받고 있고 50일 EMA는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좀 돌려서 골든 크로스가 난 상태니까 돌려서 요런 식으로 이평을 보내주면 시세 분출이 좀 크게 나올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폴리매쉬는. 그래서 저는 아직도 폴리매쉬를 좀 좋게 보고 있고요. 저도 매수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요 고점, 요 고점, 요 고점이라 그러죠. 요 고점을 좀 넘기면 좀 긍정적으로 크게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목도 지금 딱 요 두 개 제가 좋아하는 자리거든요. 한마디로 일봉상에서도 요렇게 약간 찢어진 부분 있죠. 찢어진 부분으로 올라가게 되면 요런 식으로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자리들에서 상승해서 저항을 맞고 다시 내려오더라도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기 때문에 요런 자리에서 지금 뭐 구매하셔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고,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이 좀 하락을 하면 알트코인도 같이 빠지는 경향이 있잖아요. 이제 요런 것들 때문에 좀 대응을 좀 하셔야 되는데, 이런 거 궁금하시면 저한테 010-5963-7687로 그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폴리매쉬 목표가랑 이런 거 타점 제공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제 후행스팬이 이 하락 파동의 후행스팬, 이 하락 파동을 후행스팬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올라가면 골든 크로스 나면서 좀 시세 분출이 나올 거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되게 좋은 자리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다. 저점을 낮추지 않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손익비 좋은 자리에서는 안 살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까 제가 텔레그램에서 이런 데서 공유해 드리고 있고, 텔레그램에서 제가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오늘 영상에 올라온, 오늘 영상 올릴 때마다 영상 올릴 때마다 이렇게 폴리매쉬 달러로 뭐 원화로 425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매도는 이제 뭐 목표가는 또 이제 궁금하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번호 있죠. 여기로 010-5963-7687로 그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분석한 게 맞는 것 같다. 그리고 좀 관점이 더 궁금하다. 네, 이러신 분들만 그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폴리매쉬 직접 보면 여기서도 크게 올랐다가 요 하락파동을 후행스팬이 돌파하고 나서 시세 분출이 좀 나왔습니다. 요 부분이 이렇게 캔들이 좀 멀리서 봐서 그런데 그러면 66%나 나왔어요. 66%나 시세 분출이 나왔고, 이번에도 이 정도까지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저는 크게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응 잘 하시고 네, 매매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폴리매쉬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또 궁금하신 알트 코인들 이런 거 있으시면 댓글에 무슨 alt 봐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고 다음 주나 아니면 이번 주에 분석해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꼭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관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 제작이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코인그램이었습니다.